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시다. 좋은 하루, 그죠? 예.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이래 활짝 열었습니다. 오늘은 손으로 주물딱 주물딱 해갖고, 그죠? 예. 만든 신상품, 예. 손으로 주물딱 주물딱한 주물럭 화분을 신상품을 소개시켜 줄라고 또 이렇게 영상을 활짝 열었습니다. 예. 어, 영상 찍기 전에 요 흙도 이래 소개시켜 주고, 예, 그래갖고 이제 이제 여 이래 앉아 있니다. 예. 서서 있는 거 아시다. 앉아 있니다. 예. 요게 이제 열한 가지가 이제 들어가는 것이다. 흙이 분갈이 흙을 내가 저기 다육 농사를 이십 년을 짓지 않니까. 예. 이십 년을 지으면서 그 노하우로 분, 그 다육이가 탄탄하게 웃자라지도 않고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분갈이 흙을 배합을 했는 것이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래 쓰시면 됩니다. 근데 요게 또 보면은 다섯 가지는 그대로 있는데 여섯 가지가 녹아갖고 다섯 가지 이래 흡수가 됩니다. 예, 흡수가 돼 있겠네. 이제 받아보고 에이 강모래밖에 없니다. 이게 아이시다. 골고루 하나 다 여서 있겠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래 쓰시면 됩니다. 요 그대로 남아있는 아들이 마이너스 난석, 펄라이트, 강모래, 제올라이트, 소림마사 요게 그대로 남아있고, 녹소토, 상토, 저곡토, 산야초, 에스라이트, 훈탄 이건 녹아갖고 요게 다 흡수가 되는 것이다. 요 요래 보시면 요 알갱이 같지 않니까, 그죠? 예, 알갱이 같은데 아이시다. 요게 보면 요래 요래 눌러보면 요 보자. 요래 눌러잖니까. 예, 그러면 요 가루가 다 되잖니까. 그리고 우리는 상토를 써도 요 가루 상토를 씁니다. 가루 상토를 쓰니까네 모래에 이래 묻으면 안 보이잖니까, 그죠? 예, 요 가루 상토에는 요게는 병충해 방지되는 거하고 뿌리 활착제하고 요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다 들어가 있으니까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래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어, 얼만가 하면은 <laughs> 우리는 재료를 대량으로 구입하지 않니까. 대량으로 구입해 갖고 어, 중간 마진을 없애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대로 다 돌려주는 것이다. 그래 갖고 매일 이렇게 이, 이 그죠? 이렇게 많이 만듭니다. 많이 만들어 갖고 쭉 나가잖니까, 그죠? 예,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요게 이제 가격이 얼만가 하면 요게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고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이시다. 근데 요즘 택배비도 비싸잖니까, 그죠? 예, 택배비도 비싼데 그 택배비 들까 내가 내준이다. 예, 택배비 포함된 가격이시다. 그리고 이제 요 보시면은, 음, 요 또 요 뒤에 보면 놀러 오실라 그러면 경북 영주시의 휴천 일통에 일칠사구 다시 이 번 지역을 눌리면 되고, 인터넷으로 만약에 화분을 주문하고 싶다 그러면 인터넷 들어가고 엑스플랜트 들어가지 않니까, 그러면 삼, 상점복이라고 검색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우암도예를 치면은 그 수천 가지 화분이 이래 올라가 있으니까네 그렇게 이제 주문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이제 그냥 가기는 그렇지 않니까, 그죠? 예, 미션을 이래 한 개 드림시다. 예, 그 이제 영상 찍기 전에 미션을 드리는데, 오늘 미션은 우암도에는 어느 지역에 있니까 그걸 알아맞혀 보소. 예, 그걸 알아맞혀 보시고 그렇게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시면은 재미나잖니까, 그죠? 예. 오늘도 이제 그렇게 이제, 그죠? 예, 그 미션을 그렇게 이제 우암도에가 있는 지역을 이제 고래 얘기해 주소. 예, 그래 주면 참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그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소. 인생 뭐 있니까, 그죠? 잘 먹고 잘 놀고 건강하고 행복한 게 그게 최고시다. 예. 그래 이제 오늘 요 영상 찍으러 가시다. 영상 찍기 전에 요 우리는 요 이래 화분 전시된 이래 이렇게 전시를 쫙 해놨잖아요. 이렇게 많이 해놨잖아요. 그죠? 예, 우리는 요게 오시면은 요게 이제 요렇게 화분 전시해 놨는 전시장이 네 군데나 됩니다. 네 군데. 예, 네 군데나 되고, 다육이도 그죠? 예, 다육이 농장이 그죠? 예. 그 다육이 하우스 이제 농장이 다섯 군데나 됩니다. 다섯 군데. 우리는 온 식구들이 다 하잖니까. 이렇게 보면은 음, 요렇게 우리는 다육이 농장이 이런 이런 다육이 농장이 다섯 군데가 있습니다. 다섯 군데. 저 뒤에 가면 엄청 많이다. 온 식구가 다 해요. 예. 이렇게 그 놀러 오셔갖고 구경하시면 됩니다. 이제 진짜로 영상 찍으러 가시다. 요 화분이 이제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 요 화분이 요게 손으로 이렇게 좀 딱 좀 딱 끓여 갖고 이렇게 만드는 건데, 지금 요 이제 그 지금 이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받아 보시면은 엄청나게 이쁘이도. 요게 또 손으로 좀 딱 끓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이더. 이게 한 개 한 개 만드는데, 예, 팔이 많이 아프이더. 예, 그래도 요렇게 이쁘게, 그죠? 요렇게 이렇게 잘 만들자니까. 그리고 보면은 숨 잘 쉬고 물마름 좋은 화분이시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요래 살살살살 갈라지는데 전체가 다 숨을 쉬는 것이다. 그래갖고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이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은 여름에 굉장히 건강하고 잘 클 수 있는 그런 화분이시다. 흙도 맹 마찬가지고, 그죠? 예. 이제 요 신상품을 오늘 손으로 좀 딱 좀 딱 그래갖고 만든 거, 요 굉장히 이쁘이도. 받아보면은 얼마나 이쁜도 몰래요. 예. 지금 실물 어, 영상으로 봤을 때는 일지만 받아보면 훨씬 더 이뻐요. 예, 그래갖고 요거 오늘 주물럭 화분을 일 번부터 차례대로 찬찬히 찍어 줍시다. 예, 일 번 찍으러 가시다.
요게 이제 일 번이래요. 일 번. 예. 일 번인데 요것도 이제 꽤 커요. 대자 부위래요. 예, 요게 십삼 점 오 나오잖니까, 그죠? 십삼 점 오 나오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그죠? 예. 요 십이나 십이 점 오 나옵니다. 십이 점 오. 예. 십이 점 오 나오는데 요것도, 그죠? 요, 요 다시 한번 볼라 이렇게 종이컵도 이렇게 넣어갖고 보시죠. 종이컵 이래 넣어갖고 이래 보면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세 개 코끼리 다리를 이렇게 해놨잖니까. 예, 요거 이제 일 번인데, 그죠? 예. 그 주 일 번 해갖고 세 개에 이만 사천 원이시다. 세 개 이만 사천 원. 그러면은 개당 팔천 원 밖에 안 되잖니까. 예. 주문하실 때 꼭 요 이제 번호를 적어줘야 됩니다. 주문 주, 예, 그렇게 이제 꽂히면 꽃, 요렇게 적어 주셔야 됩니다. 요게 일 번이시다. 이 번도 요 보시면 주물럭 화분인데 높이가 요 보시면은, 그죠? 예, 십 점 오 되잖니까. 십 점 오. 넓이도 요 보시면은, 그죠? 십오나 됩니다. 십오. 예, 십사에서 십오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손, 좀, 요 종이컵 넣어도 이렇게, 그죠? 뒤에도 이렇게. 야생화 신고 이래도 멋지다 이거. 예, 야생화 같은 거하고 바위솔 아니면은 뭐 저기 창, 그죠? 예, 큰 거, 예, 대품 그거 심으시면 끝내줍니다. 요것도 원래 한 개가, 그죠? 예, 그 한 개에 요게, 그죠? 예, 만 육천 원짜리야. 이렇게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만 팔천 원인데 할인 반, 반으로 할인해 갖고, 그죠? 예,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줍니다. 세 개 이만 사천 원 있겠네. 개당 팔천 원 밖에 안 되잖니까. 요게 주 이 번이시다. 음, 색깔은 요렇게 요 있으니까 다양하게 이쁜 거 있으니까네 알아서 내가 이쁜 걸로 랜덤으로 골라 줍시다. 요거는 특대화분 이래. 특대화분 대자보다 더 큰 거. 예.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야. 이렇게 십칠 센티미터, 그죠? 예. 넓이도 요 보면 십사 센티미터나 되십니다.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되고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시면은 요렇게 굉장히 크고 좋으이다. 그죠? 예, 넓고, 예. 그리고 요것도, 그죠? 예, 할인 많이 해갖고 드립니다. 요거는 한 개 원래 이만 오천 원이래. 한 개 이만 오천 원인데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줍니다. 두 개 이만 사천 원. 요게 이제, 그죠? 요게 사 번인데 요 보시면 높이가 칠, 또 넓이도 요 십 요래 되잖니까, 그죠? 예. 개구리 다리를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해놨니다. 요게, 어, 다섯 개에 만 오천 원입니다. 다섯 개 만 오천 원. 어, 오 번도, 그죠? 예. 주물럭 화분인데 높이가 십이고 또 넓이가 구 점 오, 십일에 됩니다. 그죠? 요것도, 예, 요렇게 보시면 종이컵도 이렇게 쏙 들어갔잖니까, 요렇게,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예, 예, 그 다섯 개에 이만 원 줍니다. 다섯 개 이만 원 주, 주물럭 오 번이시다.
여기 육 번이래요. 육 번도요 보시면 높이가 구, 또 넓이가 그죠? 십일 이래 되지 않게 십일, 그죠? 예. 넓이가 십 점 오에서 십일 됩니다. 요것도 원래 한 개 요게 그죠? 예. 팔천 원 이렇게 팔천 원. 근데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해 갖고 그죠? 예. 다섯 개에 이만 원, 개당 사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주물럭 육 번이시다. 예, 칠 번이래요. 칠 번. 요 저기 칠 번인데 요 실물로 받아보면 요 굉장히 이쁜 것이다. 예. 요거 높이가 팔, 또 넓이가 그죠? 예, 십오 점 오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어, 또 요, 요게 직경이 참 십오 점 오고 그죠? 요, 요, 요렇게 이제 그죠? 요게 구 이래 됩니다. 예. 요거는 직사각이래, 직사각이요. 예, 직사각인데 요렇게 그죠? 아주 이쁘게 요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예, 요게 그죠? 예, 다섯 개, 요것도 개당 만 원씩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해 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다섯 개 이만 오천 원. 이거는 아주 큰 특대화분이시다. 특대화분. 예. 높이가 요 보시면 십육이나 되지 않니까. 그리고 넓이가 요 보시면 십팔이나 됩니다. 십팔. 예, 넓이가 십팔. 그죠? 예. 넓이가 십팔이고, 요 보시면 종이컵하고 이래 갖고 보여주지 않니까. 엄청나게 크죠, 그죠? 예. 엄청나게 크다. 예. 이거를 그죠? 예. 이게 원래 사만 원짜리야. 이렇게 사만 원. 근데 이제 할인해 갖고 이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이만 이천 원. 종이컵도 한번 넣어 볼까요? 예. 종이컵 저 안에 그죠? 이렇게 되지 않니까. 예. 요게 이제 칠 번이시다. 칠 번. 팔 번도 보면 아주 큰 특대화분이시다. 아주 큰 특대화분. 이십일 센티미터나 되지 않니까. 이십일 센티미터. 그죠? 이십일 센티미터. 또 넓이 한번 볼라 있게. 예. 넓이가 요 십이 센티미터나 됩니다. 엄청나게 큰 특대화분 아이게. 엄청나게 큰 특대화분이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그죠? 요 이쁜 걸로 요래 골라주는데 그죠? 예. 요것도 원래 한 개 요게 삼만 원짜리야. 이렇게 한 개 삼만 원인데 두 개에 이만 팔천 원 줍니다. 두 개 이만 팔천 원. 구 번은 구 번도 아주 큰 특대화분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랜덤으로 이쁜 걸로 보내줍시다. 이게 높이가 십오와 이렇게 높이가 십오. 굉장히 큰 특대화분이래요. 넓이가 이십일이나 됩니다. 종이컵도 이렇게 넣어보지만 그죠? 예. 이십일. 예, 엄청나게 크죠, 그죠? 창 큰 거 왕대품짜리, 그죠? 그런 거 신거나 모둠 심으면 끝내줍니다. 그리고 뒤에는 또 숨 잘 쉬라고 물마름 좋게 해놨습니다. 예. 요것도 원래 한 개 만 오천 원인데 두 개에 그죠? 아니 저기 한 개 삼만 원이시다. 예. 한 개 삼만 원인데 두 개 하면 육만 원이지 않니까? 근데 두 개에 삼만 원에 줍니다. 두 개 삼만 원.
이게 이제 색깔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큰 특대화분아 있겨. 예, 특대화분인데 높이를 한번 볼라 있겨. 예, 높이. 높이가 십삼 점 오나 되잖니까, 그죠? 예, 넓이도 한번 보시죠. 넓이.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구 센티미터나 되잖니까, 십구 센티미터. 예, 십팔에서 십구 이래 됩니다. 그죠? 요거는 이십 센티미터나 돼요. 예, 그러니까 십팔에서 십팔, 십구, 이십 요래 되는 건데, 요게 이제 보시면 요렇게 개구리 다리를 이래 해갖고, 그죠? 요래 해놨잖니까. 요거는 창 대품 큰 거 심으면은 끝내줍니다. 예. 요게 이제 십 번인데 원래 한 개 만 팔천 원인데 두 개에 만 팔천 원 줍니다. 두 개 만 팔천 원. 요게 이제 십일 번이시다. 십일 번. 십일 번도 예, 높이가 그죠? 십이 롱브이제요. 예, 높이가 십이에 넓이가 십일이나 되잖니까, 그죠? 예, 넓이가 십일이나 되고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지만 굉장히 그죠? 예, 쑥 들어가고 좋습니다. 요, 요것도 그죠? 주물럭 가부인데 요게 그죠? 예, 다섯 개에 삼만 원, 그죠? 예, 한 개 만 이천 원짜리 아이키야. 근데 이제 오십 퍼센트 해갖고 다섯 개 삼만 원 줍니다. 십이 번이래요. 십이 번도 대품 아이케 대품. 높이가 십이, 그리고 넓이가 예, 십팔, 십구 뭐 이래 됩니다. 그죠? 십팔, 십구. 예, 넓이도 십팔, 십구나 되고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자니까 창 대품 큰 거 심으면은 굉장히 이쁘다. 예. 요것도 그죠? 예. 요게 한 개 원래 만 팔천 원, 뭐 만 육천 원 이래 파든가 있겨. 근데 이제 요거를 그죠? 많이 할인해 갖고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줍니다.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십삼 번도 요 보시면 색깔이 요렇게 다양하게 이쁜 게 많으이다. 이쁜 게 많은데, 예, 요것도 한번 보시다. 예, 요렇게 그죠? 예. 요것도 이제 높이가 요 보시면 팔, 넓이가 요 십일 이래 됩니다. 십일. 예, 넓이가 십일이고, 예, 종이컵도 이래 쏙 들어가고 그죠? 넓이가 십일, 요, 요렇게 되잖니, 그죠? 예, 요렇게 되고 요것도 그죠? 예, 다섯 개에 만 오천 원 줍니다. 다섯 개 만 오천 원. 십사 번도 요 주물럭 가부인데 굉장히 이쁘이다 요거. 예. 실무 이거 영상으로 보는 거 다 받아보면은 진짜 이쁘다 그럽니다. 예. 요 사람들 다 이쁘다고 굉장히 이쁘다고 난리 납니다. 여기 주물럭 가부이래 갖고 그죠? 많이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 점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요게 손으로 주물 다 끓이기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니까. 요게 이제 구 점 오, 또 넓이도 요 보시면 십일, 십일 점 오 이래 나오지 않니까, 그죠? 예. 십일, 십일 점 오 이래 나오는데 종이컵하고 이래 넣어갖고 보여줄게. 이렇게 굉장히 이쁘다. 예, 요게 요거도 그죠? 예, 다섯 개에 그죠? 이만 원 줍니다. 다섯 개 이만 원.
십오 번도요 보시면 색깔 굉장히 이쁘죠, 그죠? 예, 굉장히 이쁘다. 예, 요게 구, 그리고 넓이도, 그죠? 예, 보시면 요게, 그죠? 요 십이 이래 되지 않게, 요게 원래 개당 만 원이래요. 뭐 다섯 개 하면 오만 원인데, 그죠? 요것도, 그죠? 예, 내가 공장도 가격으로 소비자 직거래 하기 때문에, 그죠? 도매 가격으로 요렇게, 그죠? 개당 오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게 십육 번이래요. 십육 번도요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다양하게 이쁜 게 많지 않니까, 그죠? 예. 요것도 이제 높이가, 그죠? 십일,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이 점 오, 십삼 이래 나옵니다. 십이 점 오, 십삼 나오고, 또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줄게요. 이거는 대품이래요. 사각대자. 예. 사각대자인데, 그죠? 요것도, 그죠? 예. 저기 세 개에 이만 사천 원이다. 세 개 이만 사천 원. 이것도 대자시다. 대자. 예. 큰 대자. 예. 높이가, 그죠? 십일. 그리고 넓이가 요 보시면은 넓이가 십육 점 오, 십칠 이래잖아요. 그죠? 예, 십육 점 오, 십칠. 요것도 한번 보시죠. 요거는 십칠 점 오 나오고, 그래 주물 손으로 주물 다 거리기 때문에 정확하게 똑같이는 그렇게 안 됩니다. 요렇게 굉장히 이쁘죠, 그죠? 예. 요것도 원래 한 개 이만 원, 이렇게 한 개 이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그죠? 예, 한 개 이만 원짜리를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삼만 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요 보소 색깔 요렇게 다양하게 이쁘게 요래 많잖니까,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예. 요 보시면 높이가 구 점 오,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 점 오도 나옵니다. 십에서 십 점 오. 예. 요것도, 그죠? 예. 굉장히 이쁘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요 이쁘, 이쁘이다. 요게 다섯 개에, 그죠? 이만 원 드린다. 다섯 개 이만 원, 십팔 번이시다. 십구 번도, 그죠? 요 보시면은 굉장히 요 높이가 구, 요거는 중품보다는 조금 더 크이다. 높이가 구고 넓이가, 그죠? 무려 십삼 점 오 이래 나오잖아요. 이게 십삼 점 오, 십삼 점 오 나오고 종이컵하고 이래 넣어갖고 이래 보여줍니다. 요렇게, 그죠? 예. 굉장히 큰 화분이래요. 요것도, 그죠? 예. 요게 원래 개당, 그죠? 예. 한 개당 요게 팔천 원, 만 원 이래 파든가, 이렇게 팔천 원, 만 원 파든 건데, 그죠? 요거를 오십 퍼센트 할인해 갖고 개당 오천 원에, 그죠? 예. 오천 원 해 갖고 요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줍니다. 요게 이십 번이시다. 이십 번도 요 색깔이 요렇게 다양하게 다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으니까 랜덤으로 해갖고 이쁜 게 골라줄, 골라줄게요. 요게 구 점 오 높이가, 그리고 넓이가 요 십일 이래 나오잖니, 그죠? 십일 나오고, 요것도, 그죠? 요 보시면 요게 개당 팔천 원짜리야. 이렇게 개당 팔천 원인데 할인해 갖고 개당 사천 원씩 해서 다섯 개에 이만, 이만 원 줍니다. 다섯 개 이만 원.
이것도 굉장히 큰 특대하고 이래요. 예. 높이가 십삼, 높이가 십삼이고 또 넓이도 한번 볼라 있게 종이컵하고 넣어갖고, 예. 넓이도 참 큰 특대품 열에 심으면 끝내줍니다. 넓이가 십육 이렇게 십육, 그죠? 십육인데 요것도 원래 요게 가격이, 그죠? 예. 요게 만, 저기 개당, 그죠? 만 팔천 원 이래 하던 것이다. 이게 아니다. 이게 원래 한 개에 요게, 그죠? 예. 한 개에, 그죠? 예, 요게 저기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예, 요거 아주 큰 특대야 이렇게 한 개요. 이만 오천 원짜리. 아주 큰 특대인데, 예, 넓이도 요 보시면 여기 십육이나 나오잖아요. 이렇게 한 개 이만 오천 원 팔던 거를, 그죠? 예, 두 개에 고마, 그죠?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십일 번이시다. 이십이 번도 요렇게 색깔이 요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것도 아주 큰 특대 직사각, 아, 이렇게 특대 직사각, 예. 특대 직사각인데 높이가 십 점 오, 그리고 길이가, 그죠? 직경이, 직경, 예. 직경이 이십이나 됩니다. 이십이. 그리고 넓이가 요 보시면 십일이나 되잖아요. 그죠? 십일이나 되고 종이컵하고 넣어놨지만 이 굉장히 큰 특대 직사각이시다. 요런 거는, 그죠? 예. 모둠으로, 그죠? 립톱스나 뭐 요런 거 쭉 심어 놓으면은 끝내줍니다. 요거, 그죠? 예. 요게, 그죠? 이십이 번인데, 그죠? 한 개 이만 오천 원인데 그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줍니다. 요것도 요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는데 요것도, 그죠? 예, 보시면 끝내줍니다. 여기 요 높이가, 그죠? 예, 요게 개당 원래 만 사천 원짜리, 만 사천 원짜리, 그죠? 만 사천 원짜리 높이가 벌써 이십, 아마 십일 점 오나 되니까 높이가. 넓이도 한번 볼라 있게요. 예, 넓이도 요 보시면 굉장히 커요. 예, 십오, 십육 이래 나오지 않니까, 그죠? 그리고요 모양도 이래 보면 굉장히 이쁘게 잘 빠졌습니다. 예, 요것도, 그죠? 원래 개당 만, 만 삼, 만 오천 원, 뭐, 만 사, 만 삼천 원 이래 파던 거를 그만 세 개에 이만 원 줍니다. 세 개에 이만 원. 요것도 이제 요 색깔이 요렇게 다양하게 요래 입니다. 요게 요것도 대자시다. 대자. 높이가 보소. 예, 높이가 십에다가 넓이가 요 십오나 되잖아요. 십오, 그죠? 예, 굉장히 높 크죠, 그죠? 예, 종이컵하고 이래 넣어도 이제 개구리 다리를 이래 해갖고 굉장히 이쁘이다. 예, 요것도, 그죠? 예, 개당 요게 만 사천 원 팔던 건데, 그죠? 예, 만 사천 원, 만 이천 원 팔던 건데 세 개에 만 팔천 원 줍니다. 세 개 만 팔천 원. 요것도 이래 보시면 다양하게 색깔이 이쁘게 저렇게 쫙 돼 있습니다. 요것도 대자 이렇게 대자. 높이가 십, 예, 높이가 요 십. 그리고 이제 넓이가 요 보시면 십삼이나 되잖아요. 이게 십삼, 그죠? 요 화분은 이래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면은 굉장히 이쁘이다. 예. 숨도 잘 쉬고 물마름 좋고. 요것도 원래 개당 요게 만 이천 원짜리야. 이게 만 이천 원인데 개당 육천 원씩 해서 세 개에 만 팔천 원 줍니다.
요게 이제 직사가 아까 찍어줬지요. 예, 이십칠 번이시다. 이십칠 번. 높이가 팔, 그리고 직경이, 그죠? 예, 십오 점 오. 넓이가 요 보시면은, 그죠? 예, 넓이가 요 십 있게 십, 그죠? 넓이가 십이고 직사각인데 요 굉장히 이쁘게 요렇게 잘 요렇게 해놨습니다. 요렇게. 그죠? 요것도 원래 개당 요게 만 원이래요. 만 원. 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개당 오천 원씩 해서 다섯 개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 이십팔 번이 중품 아이게 중품이요. 요렇게 중품 아부이시다. 예. 중품 아부인데 이제 요것도 높이가 요 보시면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에 넓이가 요 십이나 됩니다. 넓이가 십이. 예, 넓이가 십이나 되고, 종이컵도 이렇게 나와갖고 보여줄게요. 요렇게 넓이가 요렇게 십이나 되잖니까. 요것도 원래 개당 한 개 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오천 원씩 해서 다섯 개 이만 오천 원 줍니다. 요것도 요 보시면 <laughs> 이제 색깔이 다양하게 많이다. 다양하게 많은데 요것도 이제 중품하고 나이켜 높이가 십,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 십이 점 오나 됩니다. 넓이도 십이 점 오나 되고 종이컵 넣어도 저 끝까지 들어가고 이렇게 널널하잖니까, 그죠? 요것도 원래 개당 만 원짜리시다. 개당 만 원짜리인데 할인해 갖고 개당 오천 원씩 해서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줍니다. 요것도 이제 요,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요것도, 그죠? 예, 원래 한 개 팔천 원짜리시도 왜 요게 십일, 그리고 넓이가, 그죠? 예, 넓이가 요 보시면은 요렇게 십일에 되잖아요. 이렇게 넓이가 십이고 또 요렇게 요래, 요래 보시면 요렇게 이쁘게 요래 돼 있습니다. 예, 요것도 원래 개당 팔천 원짜리인데 사천 원씩 계산해 갖고 고마, 그죠? 예, 다섯 개에 이만 원 드립니다. 오늘 또 이래 영상을 다 찍었습니다. 예, 오늘 일이 좀 많이 바빠갖고 요렇게 요렇게 이제 빨리빨리 이제 일하러 가야 됩시다. 예, 오늘 하루도, 그죠? 예, 고생하시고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건강하소. 예, 또 다음에 보시더.